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찬송가 백팔십 장 부르십니다.
하나님의 나팔 소리 천지 진동할 때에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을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어 구원받은 성도들을 모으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무덤 속에 잠자는 자 그때 다시 일어나 영화로운 부활 승리 얻으리. 주가 택한 모든 성도 구름 타고 올라가 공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크신 은총을 저희에게 덧입혀 주시사 오늘도 주 안에서 새 날을 맞이하게 하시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가도록 은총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주신 이 한 날 주님만을 바라보며 하늘의 상급을 쌓으며 살아가는 자 되게 하시사 훗날 주님 앞에 섰을 때에 잘했다 칭찬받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사십팔 장 팔 절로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사십팔 장 팔 절로 이십 절의 말씀 봉독합니다. 이스라엘이 요셉의 아들들을 보고 이르되 이들은 누구냐? 요셉이 그의 아버지에게 아뢰되 이는 하나님이 여기서 내게 주신 아들들이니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그들을 데리고 내 앞으로 나오라. 내가 그들에게 축복하리라. 이스라엘의 눈이 나이로 말미암아 어두워서 보지 못하더라. 요셉이 두 아들을 이끌어 아버지 앞으로 나아가니 이스라엘이 그들에게 입맞추고 그들을 안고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네 얼굴을 보리라고는 생각하지 못하였더니 하나님이 내게 네 자손까지도 보게 하셨도다. 요셉이 아버지의 무릎 사이에서 두 아들을 물러나게 하고 땅에 엎드려 절하고 오른손으로는 에브라임을 이스라엘의 왼손을 향하게 하고 왼손으로는 므낫세를 이스라엘의 오른손을 향하게 하여 이끌어 그에게 가까이 나가매 이스라엘이 오른손을 펴서 차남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고 왼손을 펴서 므낫세의 머리에 얹으니 므낫세는 장자라도 팔을 엇바꾸어 얹었더라. 그가 요셉을 위하여 축복하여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의 사자께서 이 아이들에게 복을 주시오며 이들로 내 이름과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름으로 칭하게 하시오며 이들이 세상에서 번식하되 번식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요셉이 그 아버지가 오른손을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은 것을 보고 기뻐하지 아니하여 아버지의 손을 들어 에브라임의 머리에서 므낫세의 머리로 옮기고자 하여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아버지여 그리 마옵소서. 이는 장자이니 오른손을 그의 머리에 얹으소서 하였으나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며 이르되 나도 안다 내 아들아 나도 안다. 그도 한 족속이 되며 그도 크게 되, 되려니와 그의 아우가 그보다 큰 자가 되고 그의 자손이 여러 민족을 이루리라 하고 그 날에 그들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이 너로 말미암아 축복하기를 하나님이 네게 에브라임 같고 므낫세 같, 같게 하시리라 하며 에브라임을 므낫세보다 앞세웠더라. 아멘. 야곱이 양자로 삼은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축복합니다. 요셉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야곱은 차남인 에브라임에게 장자의 축복을 빌어줍니다. 야곱은 야곱의 하나님은 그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 때부터 섬기던 그런 하나님이셨습니다. 야곱의 출생부터 지금까지 그를 인도하신 또 선한 목자가 되십니다. 하나님은 에서의 위협과 라반의 속임수, 세겜의 대적과 극심한 기근의 순간에도 늘 그를 지켜주신 구원자이십니다. 끝까지 동행해 주셨습니다. 자기 꾀를 믿고 고집을 부리던 야곱을 늘 참아주시고 그를 바로 세워주셨습니다.
우리의 하나님 역시 이 야곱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지켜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마엘이 아닌 이삭을, 에서가 아닌 야곱을 택하신 것처럼 다시 육신의 질서를 거슬려 차남 에브라임에게 장자의 복을 내리십니다. 이 땅은 먼저 태어난 순서를 따라 장자의 권리를 부여하지만 하나님 나라에서는 하나님의 자유로운 결정에 따라 나중된 자가 먼저 되기도 합니다. 그뿐입니까? 먼저 된 자가 나중되게도 하십니다. 말씀이 규정한 것보다 세상이 규정한 질서가 오늘도 교회 안에서 더 힘을 얻고 있지는 않는지 늘 성찰해 봐야 합니다. 육신의 눈은 어두웠지만 하나님의 뜻을 아는 영의 눈은 더욱 밝아진 야곱이었습니다. 아버지 이삭은 눈이 어두워 하나님이 선택하신 야곱을 두고 에서를 축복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야곱은 하나님이 택하신 장자가 누구인지를 분별하고 그 뜻에 철저히 순종합니다. 전에는 밝은 눈을 갖고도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여 자기 욕심을 따라 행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육안이 어두운 지금은 그의 영이 오히려 그 어느 때보다도 밝았습니다. 우리의 몸도 쇠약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 안에 있는 영은 날로 새로워질 수 있습니다. 본문에 이어 나오는 말씀에 보면 야곱은 재차 요셉에게 그들의 본향인 조상들이 묻힌 가나안 땅임을 상기시킵니다. 그는 가나안 땅을 밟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자손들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돌아갈 그 날을 내다봤습니다. 세겜 땅을 요셉에게 남기며 그가 자신과 같은 소망을 품고 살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우리의 자녀와 다음 세대를 위해 어떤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까? 그들에게 남겨줄 신앙의 유산은 무엇입니까? 오늘도 물질적 축복보다 신앙을 유산으로 남기는 복 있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되시사 오늘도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지켜주시는 그 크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은혜를 깨닫고 범사에 감사하는 자 되게 하시고 주님께만 소망을 두며 살아가는 믿음의 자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손들과 후손들에게 신앙의 유산을 남기게 하시사 대대손손 여호와를 경외하며 살아가는 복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오 장 부르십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한 이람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이제 합심해서 중보기도 하십니다. 오늘은 한 주간 세상에 나가 살아가는 우리의 믿음의 형제 자매들, 그들의 일터와 직장과 사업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말씀을 매일 묵상하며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자녀들 되어지도록 기도하십니다. 자연을 보호하고 환경을 지키는 일에 모범을 보이는 이 땅의 교회들 되어지도록 기도하십니다.
계속되는 질병 주께서 속히 종식시켜 주시고 고통받고 있는 수많은 나라와 민족들을 구원해 주시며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 땅도 치유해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기를 위해 기도합니다. 오늘도 하늘과 땅에 복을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그 복을 많은 사람과 함께 나누며 살아가도록 이 시간 합심해서 중보기도 하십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하심과 교통하심이 신앙의 유산을 남기기 원하는 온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